안녕하세요 여러분, RevandReview 채널입니다. 오늘은 패밀리카의 대표주자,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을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카니발은 단순한 미니밴을 넘어 프리미엄 패밀리 에스유브이급의 감성과 기술력을 담아 돌아왔습니다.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기존보다 훨씬 강렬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타이거 페이스 그릴은 더욱 넓어졌고 세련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범퍼 디자인은 SUV 느낌을 강조하며 공기역학적으로도 개선되어 주행 시 효율성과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몰딩이 조화를 이루며 휠 디자인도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특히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은 볼륨감과 존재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엘이디 테일램프가 가로로 길게 이어져 있으며 기아 엠블럼 아래의 크롬 가니쉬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스유브이와 미니밴의 경계를 허무는 디자인으로 가족용 차량임에도 스타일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으로 약 이백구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모델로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약 이백사십오 마력을 발휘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이 탁월하며 도심 주행에서 부드러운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아는 새롭게 튜닝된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하여 변속 반응이 빠르고 저소음 설계로 정숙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에이더블유디 사양이 추가되어 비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승차감은 더욱 편안하고 고속에서도 차체 흔들림이 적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에이치디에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주행 보조 기술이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이전 세대보다 단단하고 정교해져 운전자가 미니밴을 모는 느낌보다 에스유브이를 조종하는 듯한 자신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카니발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인테리어의 고급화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프리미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십사 점 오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이어주는 듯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보이스 컨트롤 시스템은 Hi, 기아라는 명령어로 공조, 내비게이션, 음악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열은 파이브 시트가 적용되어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에 버금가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동식 reclining, 통풍, 열선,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이 거의 없습니다. 삼 열 역시 성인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을 만큼 넓고 전동 폴딩 기능을 통해 짐을 실을 때도 매우 편리합니다. 실내 곳곳에는 유에스비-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 십이 브이 전원 공급 장치가 마련되어 있으며 가족 구성원이 많은 경우에도 모두가 편리하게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소음 차단 기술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도어 실링, 바닥 방음재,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정숙성이 럭셔리 세단 수준에 가깝습니다. 십이 스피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음악 감상 시 깊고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인상적입니다. 기본 적재 용량은 약 천백 리터로 삼 열을 접으면 최대 사천 리터 이상 확보됩니다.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공간입니다. 또한 핸즈프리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가 적용되어 양손이 가득 찼을 때도 손쉽게 트렁크를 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의 기본형은 약 삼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사천삼백만 원 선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고급 시그니처 트림은 옵션에 따라 약 오천오백만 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 제공되는 안전, 편의, 그리고 고급 사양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더 이상 단순한 가족용 밴이 아닙니다. 세련된 디자인, 효율적인 powertrain, 첨단 기술, 그리고 안락한 실내까지 모두 갖춘 프리미엄 패밀리 크루저라 부를 만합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미니밴 시장의 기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족 여행, 출퇴근, 비즈니스 이동까지 모두 만족시킬 차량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트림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RevandReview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